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시편 육십칠 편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민수기 육 장의 아론의 축도가 생각나게 하는 구절로 그의 간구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셨던 모든 족속이 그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언약대로 시인은 모든 민족이 주를 찬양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가 그냥 해보는 간구가 아니라 언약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 놀랍습니다. 나의 기도는 무엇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시인은 이 절에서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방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를 구하고 있는 거죠. 앎이 지적인 인식이 아니라 경험적인 앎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인의 간구는 열방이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구하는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들이 알아야 할 하나님은 잘못된 것을 바르게 하는 의로운 분이며 목자가 양을 돌보듯 민족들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알기를 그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도가 어디까지 확장되어야 할까요? 나의 기도의 지경이 나와 가족, 내 교회, 내 직장에만 국한된다면 시인의 기도를 우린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시인의 기도는 내 것이라고 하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아프가니스탄, 아이티, 미얀마를 위해 기도해야 할 이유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다 있기 때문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내 기도가 향하여야 할 이유입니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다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은 나를 향하지만 동시에 나를 통해 온 열방을 향하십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일 뿐이지요. 하나님이 내게 흘려보내시는 복을 내 것이라 움켜쥐는 것처럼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 없습니다. 내가 흘려보내야 할 것들, 내 몫이 아닌 열방의 복을 내 것인 양 움켜쥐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며 묵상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먼저 내 손에 움켜쥔 것을 풀게 하소서. 주님, 내가 움켜쥔 것은 무엇이 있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 순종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